죄송합니다. 그 카메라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갑자기 끊겼어요. 제가 지금 엄마랑 아빠랑 그 밥을 먹고 있어요. 그래서 얼른 저도 마치 이거를 얼른 영상을 찍고 가서 얼른 먹어야 되겠죠? 저도 지금 되게 배고프거든요. 솔직히 말하면. 제가 사실은 배고픈 걸 잘 몰라요. 밥에 관심이 없거든요. 근데 오늘따라는 되게 배고프네요. 이렇게 해주시고, 그다음에 물풀을 휘핑크림 얘가 망가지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해주세요. 이렇게 물풀을 발라주시고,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옷을 좀 얇게 입어가지고. 그다음에 얘를 먼저 뿌려주세요. 이렇게 뿌려주세요. 이렇게 많이 뿌려도 예쁘고 조금 뿌려도 예뻐요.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해주시고. 아, 이거 뿌리기 전에 파스타 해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지. 상관없어요. 파스텔 순서는. 이렇게 해주시고, 이제 연한 황토색 파스텔 말고요, 진한 파스텔.
아, 그냥 황토색 말고 갈색만 할게요. 갈색만 하는 게 낫겠다. 얘가 좀 황토색이 티가 안 나가지고. 헐, 파스텔 가루 흘렸어. 나 오늘따라 왜 이러지? 나 오늘 완전 머리 정신줄을 어떡해. 아, 이 파스텔 가루 버리기 아까우니까 일단 하고 버려야 되겠어요. 아, 지금 밖에서, 지금 거실 쪽에서 저희 가족이 밥을 먹고 있어가지고, 만약에 무슨 소리 들리셨다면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발라주세요. 티가 안 보이시려나? 아무렇게나 상관없어요. 죄송해요. 밥을 먹는다 했잖아요. 근데 엄마가 아예 밥을 갖고 오셨네요. 에휴, 뭐 좀 늦게 가면 뭐가 덥나? 지금 얼른 얼른 맞춰야 되거든요. 이제 얼른 끝내야 되거든요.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제목을 1편으로 안 쓰고 그냥 과일 생크림 파이 만들기 이렇게만 했거든요. 그래서 진짜인 줄 착각하시려는데 그냥 가짜예요, 가짜. 죄송합니다. 제목은 제가 지금 진짜 빨리 학원을 가야 되거든요.